이번 시간은 법칙 칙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원칙, 규칙, 법칙, 벌칙, 반칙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그 속성이 회의입니다. 그래서 회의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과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법칙 칙을 만들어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법칙 칙이란 글자를 가만히 보시면, 자, 이 오른쪽에 11자 모양의 이런 글자가 보이시죠? 자, 이게 바로 칼도라는 글자예요. 칼도, 칼을 나타내는 부수 글자인데, 이 부수 글자를 중심으로 좌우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 그리고 우측 이렇게 좌우가 결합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이 좌측은 이게 뭐냐면 이것은 우리가 부수 시간에 공부했었던 조개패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조개패. 조개를 나타내는 글자죠. 자, 그리고 오른쪽은 이게 뭐냐면 조금 전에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칼도라는 부수 글자예요. 칼이라는 의미의 글자입니다. 자, 본래의 칼과 좀 그 칼도라는 글자랑 모양이 살짝 틀리죠. 자, 원래의 칼도는 요거예요. 요거. 자, 요 모양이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할 때 이렇게 11자 모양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변한 모양은 칼도의 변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같은 거예요. 이 글자가 두 개 같은 글자입니다. 자, 그래서 칼도, 이렇게 해서 법칙 칙이라는 이 글자는 조개패라는 글자와 칼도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자, 조개와 칼이 결합해서 법칙. 뭔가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자, 그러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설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칙 칙은 재물의 차등을 정하여 나눈다는 뜻이 발전하여 사람이 쫓아야 할 법칙이란 뜻으로 쓰이게 되었다. 또는 재물을 공평하게 나누는 일정한 법이라는 뜻이다. 부사로 쓰여 곧이라는 뜻이 된다. 자, 이런 뜻들이 있는 글자인데, 한마디로 말해서 이 조개패라는 이것은 조개 자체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조개는 재물, 즉 돈으로 해석이 가능한 겁니다. 예전에는 조개를 화폐로 사용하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조개가 이렇게 나타나면 조개패라는 이 글자가 다른 글자와 결합할 때는 대부분 돈으로 해석하시면 맞습니다. 자, 그래서 돈이고, 칼도라는 것은 칼 자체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칼의 칼도가 동사형으로 쓰여서 나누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나누는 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돈을 나누는데 그냥 아무렇게나 나누는 것이 아니라, 자, 나누는 그 대상끼리 서로 공평하게, 공정하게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법칙을 나타낸 글자예요.
즉 돈을 나누는 법칙이란 뜻으로 법칙이란 뜻이고, 여러 사람들이 그 법칙을 따라야 하는 그 법으로 사용된 글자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법이고, 자, 요 그림을 보시면, 이 사진을 보시면 뭔가 이렇게 재물을 나누고 있죠. 이렇게 나눌 때 정말 이 각자 모두가 서운해하지 않도록, 그죠? 공정하게 나눠야겠죠. 바로 그렇게 공정하게 재물을 나누는 것을 나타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누는 규칙 또는 법칙을 나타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 상대방과 나누게 될 때, 우리의 몫을 나눠 가질 때마다 이 글자를 연상하셔서 누구 하나 서운함이 없이 공정하게 나눠야 된다라는 그러한 의미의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를 나눌 때마다 이 법칙 칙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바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래서 법칙 칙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